자, 다음 부정적분을 구하여라 되어 있습니다. 괄호 일 번입니다. 어, 일단 보이셔야죠. x제곱 플러스 일 미분하면 이엑스가 된다라는 것을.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을 t로 치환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양변을 x로 미분하시면은 좌변은 이엑스 dx 되겠고 우변은 dt입니다. 물론 분모에 있던 dx를 넘겨서 dx 넘겨온 거예요. 왜? 예, 조금 더 빨리 풀라고. 그래서 x dx 대신에 이를 넘겨서 이분의 일 dt를 쓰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x dx 대신에 이분의 일 dt 써주시고 이에 x제곱 플러스 일 거듭제곱은 치환했으니까 이에 t 거듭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적분하실 건데 이에 t 거듭제곱 적분하는 거니까 뭐 그대로 어, 오겠죠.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근데 원래 t가 뭐였었느냐? x제곱 플러스 일이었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괄호 이 번입니다. 음, 괄호 이 번은 음, 이의 x 거듭제곱을 t로 치환하시게 되면은 어, t 플러스 일분의 t제곱이 되면서 어, t에 대한 다항식분의 다항식 꼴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dx를 뭘로 바꿀 거냐? 양변 x로 미분하시게 되면 이엑스 거듭제곱 곱하기 d, dx는 dt 이렇게 되겠고요. 어, 이 x 거듭제곱을 우리가 지금 t로 예, 치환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t제곱을 t 곱하기 t로 보신다라고 했을 때 tdx, 예, tdx 대신에 dt를 쓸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tdx 대신에 dt를 썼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t에 대한 어, 일 차식분의 일 차식이 되면서 어, 몫을 좀 끌어내 주신다라면 음, 이런 거죠. t 플러스 일분의 t를 t 플러스 일분의 어, 일 뒤로 빼내고 그러면 여기에 마이너스 일 올리면 요거 통분하시면 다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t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dt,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분모를 미분한 게 분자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봐버리면 그러면 마이너스 ln 분모 할 수 있겠다는 거고요. 어, 일은 적분하면은 t죠. 그리고 적분상수 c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이제 t가 원래 뭐였었느냐? 이엑스 거듭제곱이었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얘가 이제 무조건 영보다 크니까 거기다가 일 더하면 얘 무조건 영보다 크죠. 그래서 뭐 굳이 절대값은 필요 없으니까 뭐 괄호 정도 뭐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엑스 거듭제곱 플러스 c 뭐 요 정도로 부정적분이 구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괄호 일, 일, 이 번 했고요. 괄호 삼, 사 번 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음, 엘엔엑스 제곱을 어, 미분하시게 되면은 x제곱분의 요거 미분한 거 이엑스, 그러면서 x분해가 만들어지죠. 어, 그래서 어, 엘엔엑스 제곱을 어, 치환을 해보자 라는 거예요. 아니면은 음, 이렇게 해도 괜찮겠다. 자, 엘엔엑스 제곱은 어, 지수에 있는 이를 앞으로 내려서 이 엘엔엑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죠. 어, 물론 이렇게 하면서 x의 절대값 씌워 주셔야 되겠고요. 음, 그러면은 이엑스 약분돼 버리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그럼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딱 뜬다라는 거죠. 그래서 엘엔엑스를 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절대값을 붙여주는 이유는 음, 진수 조건에 의해서 x제곱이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x는 영보다 크거나 또는 x는 영보다 작거나가 되죠. 근데 이제 지수에 있던 이를 내리게 되면은 x만 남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진수 조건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절대값을 붙여주시면서 여전히 진수 조건을 만족시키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음, 어쨌든 치환을 했고, 그러면 미분을 하죠. 좌변 미분하면은 x분의 일 디엑스는 우변은 dt 되겠고요. 그래서 x분의 일 dx 대신에 dt를 써주겠다라는 거예요. ln 절대값 x는 t로 바꿔주고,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적분하시면은 이분의 일 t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고요. t제곱이 원래 뭐였었느냐? ln 절대값 x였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곱하시고 적분상수 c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괄호 사 번 계속 진행합니다. 음, 요거 미분하면 얘 나오고요. 요거 미분하면은 그대로 올라가면서, 아, 속미분하면은, 아, 요것도 미분, 어, 이렇게 봐야 되겠다. 이의 이엑스 거듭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거듭제곱, 요걸 미분해 볼게요. 요거 미분하시면은, 어, 일단 그대로 오고, 속미분하면서 이가 곱해지죠. 요거 미분하면은 일단 그대로 오고, 속미분하면서 마이너스 이가 곱해지죠. 여기서 이를 묶어내버리시게 되면은, 이를 묶어내시면은 이렇게 되면서 분자에 있는 게 딱 생긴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를 곱한 대신 분모에다가도 이를 똑같이 곱해주고요. 그리고 어, 요거 미분한 게 여기에 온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은 앞으로 먼저 빼내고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이제 왔다가 되는 거니까 ln 분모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의 이엑스 거듭제곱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 거듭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씨로 문제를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것도 역시 치환하셔서 뭐 이렇게 진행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분모에 있는 거를 미분했을 때 분자에 있을 경우 ln 분모를 하시게 되면 에, 굉장히 깔끔하게 문제를 마무리 지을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조금 귀찮더라도 모양을 조금 만들어 주면서 에, 분모 미분한 게 분자에 있게끔 딱 만들어 준 상태에서 적분, 부정적분이 들어갔다라는 거죠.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